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또 간밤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전날에 비트코인도 한 8% 정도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했고, 또 전반적인 이 알트코인들도 비트가 하락을 하면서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는데, 그런데 결국에는 어제 이렇게 좀 큰 상승이 나오면서 그 전날의 그 하락분을 거의 다 또 만회를 했습니다. 그러면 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느냐, 그 이유부터 한번 좀 살펴보고 가시게 되면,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 간밤에 또 FOMC에서 이런 금리 결정이 또 나왔습니다. 그런데 사실 금리가 얼마로 결정이 되는 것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과연 이 파월이 무슨 발언을 또 하느냐, 그리고 지금 애초에 올해 금리 인하가 한 3번 정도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, 혹시 최근에 그 인플레이션이 다시 좀 올라가면서 그 금리 인하 전망이 축소되진 않았는지 거기에 또 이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, 결국에는 이 파월이 보시는 것처럼 비둘기적인 발언을 하면서 비둘기 파월의 귀환, 연준은 6월 금리 인하의 시작에 무게를 두고 있다라는 이런 기사 제목으로 또 나올 정도로 결국에는 우려와는 달리 이 FOMC는 좀 긍정적인 결말로 마무리가 됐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올해 세 번의 이 금리 인하 전망은 바뀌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6월에 금리 인하가 시작될 확률은 이제 71%로 다시 좀 상승을 했다라고 이렇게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이 기사도 좀 보시게 되면 연준은 이제 강세장을 막을 생각이 없다. 그리고 심지어 인플레 목표 2%를 버릴 것이다 라는 이런 매우 긍정적인 시장의 평가도 나왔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을 지금 연준이 실제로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평가가 지금 이 2%의 목표를 버릴 정도로 시장은 매우 강세를 또 띄울 것이다 라고 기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요걸 보면서 또 생각이 든 것이, 앞으로 이 파월이 매파가 되기에는 이제는 좀 어렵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어요. 왜냐면 요 기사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, 요게 이제 2월 5일 한 달 전에 나왔던 기사인데, 이 트럼프, 그러니까 이제 대선 후보가 됐죠. 이 트럼프가 파월 연준 의장은 정치적이다라고 하면서 만약에 이 트럼프가 올해 다시 대통령으로 당선이 될 시 그때는 교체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올해 11월에 이 대선을 통해서 바이든이 물러나고 이 트럼프가 다시 재당선이 된다면 이 파월은 연준 의장에서 또 물러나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한 가지 또 재밌는 것이 뭐냐면 요것을 보시면 이 제롬 파월 의장이 여기를 좀 내려보면 공화당 출신입니다. 그리고 이 파월이 언제부터 지금 연준 의장을 하게 됐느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18년 2월에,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원래는 요 재닛 옐런이 연준 의장이었는데, 그런데 이 재닛 옐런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공화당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요 제롬 파월로 보시는 것처럼 2018년 2월에 임명을 했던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트럼프가 파월 연준 의장은 정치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이 앉혔던 이 파월의 연준 의장의 자리를 이제는 쫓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 왜 그러느냐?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금리 인하 거부에 대한 앙갚음. 그러니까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요걸 좀 내려가지고 2018년 2월에, 그러니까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 임기를 하고 있었을 그때인데, 그때 이 파월을 연준 의장에 앉히면서 같은 공화당이니까 어느 정도 내 입맛대로 끌고 가고 싶었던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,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 파월이 집권을 하고 나서도 이 금리를 계속 또 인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 2018년 이때가 이 미국과 중국의 한창 이 무역전쟁이 일어났을 그때인데, 그러면서 무역전쟁이 일어나면서 전반적인 증시도 좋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는 금리 인상이 아니라 금리 인하를 계속 좀 주문을 했었는데, 근데 이 파월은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않고 계속 이 금리를 인상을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이 트럼프가 이 당시에 이 파월을 좀 자르려고 이 보좌관들도 모으고 했었는데, 그런데 오히려 이 파월을 내쫓는 것이 시장에 불안정을 줄 수도 있다. 이런 의견이 또 대세로 자리 잡으면서 결국에는 또 파월을 자르지는 못했습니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대통령이 연준 의장을 임명할 수는 있어도 현행법상으로는 자를 수 있는 권한까지는 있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어쨌든 이 2018년부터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인데, 그런데 요 기사도 보시게 되면 요 기사는 3월 18일, 그러니까 며칠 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. 그런데 트럼프가 벌써부터 연준 의장을 물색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인물로 감세 정책을 폈던 래퍼가 물망에 오르고 있다라고 이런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대선을 통해서 정권이 바뀌게 된다라면 이 파월 의장은 무조건 잘리게 되는 것이고, 그렇다면 파월이 공화당원이긴 하지만 일단 정권이 바뀌게 되면 자신은 이 연준 의장에서 또 물러나는 것이 100%이기 때문에 아마 파월의 입장에서는 정권 교체가 아니라 정권 유지를 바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거기에다가 지금 이 파월 의장은 자신의 말 한마디에 증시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이 자산 시장이 또 출렁이게 된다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이 자리를 지키려면 경기 침체는 당연히 와선 안 되는 것이고, 이 증시도 꺾이는 것이 아니라 상승으로 잘 흘러야지만 이 미국의 유권자들도 정권 교체가 아닌 바이든이 또 이만큼 증시도 부양을 시켰다, 이런 명분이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 파월 입에서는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가능성보다는 오늘 새벽처럼 이 비둘기적인 발언이 나오고 또 실제로 금리 인하도 최소한 예정대로 가는 그 흐름이 이제는 더 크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만 본다 하더라도 앞으로의 자산 시장이 어디로 갈 수밖에 없는지 당연히 상승 쪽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 파월도 자산시장 상승에 베팅하는 그런 발언을 좀 쏟아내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미 증시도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이 초록색을 보이면서 다우지수, 나스닥, S&P 모두 종가 기준으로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어요. 그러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도 이렇게 좀 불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인데, 그렇다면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될 것이 과연 이제는 좀 조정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을까? 그것이 중요한 문제일 거예요. 그러면 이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시게 되면 일단 제가 어제 영상에서 1차 지지선으로 요 61K를 말씀을 드렸고, 2차 지지선은 보시는 것처럼 58K, 그러니까 이 58K가 요 고점 대비해서 20% 하락한 그 가격대로 이 58K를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, 그리고 3차 지지선이 요 고점부터 30% 하락한, 그러면서 요때 또 많은 이 저항과 지지를 만들어내면서 어느 정도 횡보 기간을 보였던 요 대략적으로 한 50K 부근을 3차 지지선으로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딱 이 61K를 터치를 하고 이렇게 긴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반등이 또 나온 상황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67.4K, 5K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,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지난 사이클의 최고점이 요 69K고 아직은 이 69K를 터치도 하지 못했고, 그렇다면 여전히 지금 이 69K가 저항의 자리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또 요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, 제가 며칠 전에 지금 현재 흐름이 이때 2017년 3월달과 꽤 비슷하게 흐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러면 요때는 어떻게 좀 조정이 마무리가 됐는지 그것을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게 되면, 요때부터 볼게요. 제가 이렇게 좀 노란색의 박스를 쳐놨는데, 요때도 보시면 뭐 위아래로 지금 길게 윗꼬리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이때도 비교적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그 다음날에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요 직전에 이 최고점을 재차 좀 넘기는가 싶더니만 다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아직은 조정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한번 보여준 다음에 그 이후로 반등을 하면서 요때 재차 요 직전의 최고점을 넘어선 이후로 요 파란색 요 박스도 보시면 그러다가 며칠 계속 좀 상승을 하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좀 하락을 하면서 이때는 요 최고점 요 가격이 진짜로 지지받는지 몇 번의 지지 테스트를 받은 후에 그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서 그 이후로 요 대세 상승장 보시는 것처럼 쭉쭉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 대세 상승장으로 접어들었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을 두고 바라봐야 될 것이 일단 요 직전의 최고점을 확실하게 좀 넘어서는지 그것을 봐야 할 텐데, 그러면 다시 한번 보시면 아직은 이 직전의 최고점을 넘은 것이 아니고 그리고 설령 넘어선다 하더라도 조금 전에 보시는 것처럼 이때처럼 한번 넘어서고 다시 재차 빠지면서 조정의 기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좀 열어둬야 될 것 같고, 그러다가 재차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이때처럼 지지하는지 그 테스트를 받으면서 확실히 매도세는 줄어들었고 이 개미들을 다 털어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한 다음에 이때처럼 이렇게 상승을 하는 이런 그림을 이번에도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예상을 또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요 69K 지난 사이클의 최고점을 확실히 넘어서는지 그것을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좀 눈여겨서 봐야 될 것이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 ETF의 흐름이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, 그러면 어제자 업데이트된 것을 보시면 아직 블랙록은 나오지 않았고, 피델리티가 지금 전날보다도 또 거의 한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면서 이 유입량이 과거에 비해서는 지금 많이 좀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또 이 19일 자료를 보면 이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이전에는 계속 앞에가 이제 억 단위로 들어왔었다가 요때 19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처음으로 억 단위가 아닌 7,500만 달러, 그러니까 이 유입액이 상당히 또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자에 이 블랙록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아직은 나오지 않았지만 여기서 크게 증가하지 않는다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최근 3일간의 흐름은 이 유입보다 유출이 더 많지 않을까, 그렇게 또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아무래도 이 ETF의 흐름 변화가 이 가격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조정이 끝났고 어제의 상승이 찐반등의 시작이다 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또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이 69K를 좀 넘어서는지, 그러면서 지지 테스트도 받으면서 확실하게 올라서는지 그것을 좀 기준으로 보게 되면 현재 조정장이 진짜 끝나는지 그것을 좀 판단할 수 있는 기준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간밤에 이런 기분 좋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은 좀 안심하긴 이른 상황이고, 뭐 그렇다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렸지만 자산시장의 방향은 하방이 아니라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뭐 여러모로 봐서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이 조정이 앞으로 조금 더 지속이 된다라면 그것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쫄지 말고 내 전략대로만 가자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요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